네, 안녕하세요. 박재성입니다. 이번 주제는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10대와 20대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상당히 무거운 주제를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40대인 저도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는데 10대, 20대한테 이런 얘기를 해줄 수 있는 위치나 역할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동영상을 찍을까 말까 하다가 제가 이전에 대학생들 대상으로 했던 내용이고, 혹시라도 이제 도움이 되는 분들이 있을지 몰라서 한번 용기를 내서 찍어봤습니다. 자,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어떻게 사는 게 그래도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특히 2017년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살아야 잘 살 것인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잘 산다고 하면 상당히 돈이나 그런 부분과 좀 결부되어서 약간 이런 어떻게 하면 좀 더 내가 경쟁력을 가지고 살 수 있을까, 이런 방향으로 초점을 좀 맞추게 되겠죠. 이거는 사실 결과적으로 우리의 기본적인 생존 욕구, 기본 욕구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런 어떻게 먹고 살 수 있을까? 어떻게 돈을 벌어서 내가 한 사람의 몫을 하면서 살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해결책? 방법? 물론 개인적으로 행복을 추구하며 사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지금 사회에 어떻게 한 사람의 제대로 된 역할과 몫을 하면서 한 가정을 꾸리고 한 사회인으로 살 것인가 상당히 중요하죠. 1차적으로 이제 이 부분이 해소가 돼야지 그 다음에 내 삶의 자아 실현을 하거나 아니면 행복을 추구하거나 이런 부분을 이런 기회를 가지면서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일단 그러면 지금 사회에 제가 봤을 때 어떻게 하면 좀 더 경쟁력 있고 사회에서 필요로 한 한 명의 인재로 성장할 수 있을까? 이건 제 개인적인 경험이기 때문에 일반화할 수는 없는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과 많이 다를 수 있고 지금 사회에 많은 어른들이 얘기하는 것과 또 다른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회에서 바라보는 지금의 인재상은 어떤지 잠깐 한번 볼까요? 이 문구는 학교 혁명이라는 책에서 가져온 문구인데요. 여기 그 글에서 이제 중요한 부분은 사실 뭐 특정 지식이나 전문 기술의 부족이 아니라 어떤 현상이라든가 문제에 대해서 이제 비평적으로 분석을 하고 다른 사람과 협력하고 소통하고 문제 해결하고 뭐 창의적 사고 능력, 항상 들었던 좋은 말은 다 있네요. 그런데 뭐 우리가 이런 능력을 학교나 뭐 이런 공간에서 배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지 않잖아요. 사회는 이미 이런 인재들을 필요로 하고 앞으로는 더 많은 곳에서 이런 인재들을 필요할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데, 사실 우리는 이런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기서 이제 고용주들이 원하지 않는 특정 지식이나 전문 기술을 익히는 데만 우리는 더 집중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 책에서 한 얘기고 실제로 프로그래머들을 구인하는 네이버에 있는 한 팀장님이 한 얘기를 보면 여기도 이제 뭐 앞에랑 약간 다른 내용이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약간 비슷한 내용일 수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K-팝 6나 이런 데서도 이제 박진영 씨 나와서 맨날 뭐 색깔, 개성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예. 사회에 있는 이제 회사도 점점 더 자기의 색깔을 가지고 또 자기의 철학을 가지고 자기 소신을 가지고 특정 주장을 할 수 있고 근데 주도적으로 학습하거나, 사실 뭐 이런 어떤 색깔이나 이런 부분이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색깔을 보여주기가 쉽지 않고 또 색깔을 보여주면 오히려 더 왕따 당하는 경우도 많고 어떤 끼리끼리 문화에 합류를 해야 되는 이런 어려움이 있긴 하죠. 하지만 앞으로의 필요로 하는 인재들은 그런 색깔과 개성을 가진 인재들을 필요로 한다. 그러면 이런 부분이 사실 우리가 역량을 쌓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는데 소신을 가지고 살기도 어렵잖아요. 하지만 지금 여기 얘기하는 것처럼 이제 프로그래머로 취업을 할 그런 마음이 있는 친구들이라면 일단 뭐 자기의 소신을 지금은 펼치지 못하더라도 이 프로그래밍, 소프트웨어에 대한 진정성, 정말 내가 프로그래밍을 좋아하고 무엇인가를 만드는 거를 즐기는 그런 진정성을 느꼈으면 좋겠다.
사실 면접이라는 공간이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은데 그 짧은 시간 속에서 이 프로그래밍에 대한 소프트웨어에 대한 진정성이 자연스럽게 몸에서 묻어나는 경우들을 많이 볼 수 있거든요. 진정으로 내가 이 프로그래밍 자체를 좋아하면 자연스럽게 면접관한테 전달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어떤 지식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취업이라든가 이런 목적에만 너무 치우쳐서 학습을 하고 하다 보면 어떤 즐거움이나 이런 부분은 좀 사라지게 되어 있잖아요. 하지만 일단 그 뒤에 이 프로그래밍에 대한 즐거움을 먼저 느끼는 방식으로 학습을 하시면 학습하는 것도 훨씬 더 재미있고, 그런 부분들도 자연스럽게 면접관이라든가 이런 분들한테 전달이 되면서 훨씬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어른들이 종종 하는 그런 식상한 얘기 한번 해보면, 이 스펙을 쌓는 것과 그리고 경험과 역량을 쌓는 이 두 가지 선택의 길이 있다. 제가 어느 걸 추천할 것 같습니까? 우리의 지금 현상은 이제 스펙을 쌓는 것에 상당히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있죠. 제가 이 두 가지를 이제 기준으로 나눠서 봤을 때 이렇게 좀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스펙을 쌓는 것은 어떤 사회 기준, 다른 사람의 기준, 또 속도에 맞춰 사는 그런 삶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봤고요. 그리고 경험과 역량을 쌓는 것에 집중하는 삶은 자기 기준과 자기의 속도에 맞춰서 사는 삶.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사는 게 쉽진 않죠. 하지만 너무 어떤 사회적인 틀이라든가 기준에 맞추는 것보다는 또 자기가 생각하는 하고 싶은 일, 아니면 자기의 속도, 이런 부분에 맞춰서 온전히 자기한테 좀 더 집중하는 삶을 산다면 훨씬 더 즐거운 경험과 또 다양한 역량을 쌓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삶이 앞으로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모습들, 이런 역량들, 아니면 이런 역량들을 갖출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실 이런 경험을 하려면 우리가 이제 권위에 굴복하지 않는 그런 자세가 좀 필요한데요. 사실 좀 상당히 쉽지 않죠. 예를 들어서 권위라고 하면 상당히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일반적으로 많이 겪게 되는 권위, 가장 곁에 있으면서도 깨기 힘든 부모님의 권위가 있죠. 그리고 교수님, 학생이라면 교수님이라든가 선생님이 만들어준 커리큘럼이라든가 그런 부분에 대한 지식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권위를 깨는 것, 그럼 사회 문화적인 권위도 있죠. 그다음에 사회적으로 봤을 때 좋은 직장에 대한 기준, 그다음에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런 말도 좀 하나의 권위로서 잘못 전달될 수도 있는 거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항상 의심을 해보고, 아, 정말 저 사람들이 말하는 게 맞는지 좀 의구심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시각에서 여러분들만의 방식으로 다시 재정의해서 행동을 하고 뭔가 경험을 하는 것이 좀 더 좀 비판적인 시각도 가지면서 다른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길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 가장 필요한 건 우리 주위에 무수히 많은 권위들이 있고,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 권위에 도전하기가 상당히 힘들잖아요. 기존의 틀을 좀 깨는 행동을 하면 주변에서 뜯어 말기는 사람이 무지 많죠. 한두 사람도 아니고 부모님부터 해서, 그래서 사실 이 권위에 도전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처음에는 큰 권위에 도전하는 게 상당히 힘들 텐데, 처음에는 일단 작은 권위부터 도전하는 식으로 연습을 하는 거죠. 연습을 하고 내 주변에 있는 작은 권위들을 깨는, 틀을 깨는 그런 도전을 하고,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좀 더 자신감도 붙고 용기도 쌓인다면 그 뒤에는 점점 더 큰 권위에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용기를 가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부터 주변에 있는 권위에 한번 의심을 가지는 그런 10대와 20대가 되어봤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는 좀 더 그런 인재들을 사회에서도 필요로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불만이 나올 수 있죠. 무수히 오랫동안 우리나라가 이런 권위에 도전하는 거에 익숙하지 않고 상당히 그 권위에 도전한 사람들이 피해를 보는 상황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런 불만이 나와야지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런 불만이 나와야지 정상입니다.
많은 곳에서 이런 얘기 하죠. 하지만 맞습니다. 기존의 틀이 너무 거대하죠. 그래서 사실 이런 얘기 들으면 속에서 막 그 분노와 울화가 막 치미는, 그러면서 욕이 막 나올 수 있는, 일단 그런 불합리함에 대해서 분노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저는 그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 분노가 나중에는 왜 내가 이런 분노를 느끼는지 한번 생각해 보게 되고, 그게 이제 불합리함에서 비롯됐으면 그걸 어떤 합리적인 선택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고 합리적인 방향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리고 또 두 번째, 권위에 도전하면 맞습니다. 딱 굶어 죽기 좋죠. 지금까지 그랬습니다. 굶어 죽는 경우도 많았죠. 근데 지금 시점에, 특히나 취업이 안 되고 있는 지금 시점에 그럼 스펙을 쌓고 기존 틀에 순응해서 사는, 이런 삶을 살아도 잘 살 수 있을까? 어떨까요? 미래에도 잘 살 수 있을까요? 어차피 똑같이 굶어 죽을 거라면 좀 더 내가 다른 사람의 기준이나 사회 기준이 아니라 나의 기준대로 한번 살아보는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은데 여러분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앞으로 미래를 한번 보면 어떤 스펙을 쌓고 기존의 틀에 맞추어 사는 사람들은 정말 어쩌면 점점 더 많아질 수도 있는데, 그 속에서 내가 용기를 내서 기존 틀을 깨고 좀 다른 방식으로 다른 경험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극소수이지 않을까요? 그러면 앞으로 그런 사람들이 더 인정받고, 아니면 또 필요로 하는 곳이 더 많아지고, 그러면 훨씬 더 희소성의 원칙에 따라서 더 귀한 인재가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이렇게 사는 게 쉽진 않습니다. 상당히 외로울 수 있고 힘들고, 그럴 수 있거든요. 그럴 때 여러분들 혼자 너무 외로워하지 마시고 주변에 보면 비슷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힘들고 외로울 때 주변에 그런 얘기들을 할 수 있는 친구들을 한 명이나 두 명이라도 만드시고 서로 간에 격려하면서 용기를 내서 틀을 깨고 권위에 도전하는 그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살았다는 이유만으로 뭔가 좀 뻘소리를 했는데요.
이게 뭐 어떤 의미가 있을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냥 언젠가는 꼭 한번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이라서 이렇게 한번 동영상으로 찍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